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가을의 풍성한 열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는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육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Psalm chapter sixty-six verse eight to twelve. 함께 읽겠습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에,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시편에는 찬양시, 또 탄원시, 감사시, 참회시, 그리고 지혜시, 저주시 등 여러 종류의 시가 있어서 종류별로 분류가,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시편 육십육 편은 공동체의 찬양시로 분류되는 시편입니다. 어제 본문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이지요. 어, 육 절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위해 행하신 일을 어, 찬양합니다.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스라엘에만 한정되지 않고 온 세상까지 이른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민을 향해 외칩니다. 팔 절에 보니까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라고 선포하면서 세상 사람들을 찬양에 초대하고 있습니다. 만민이, 어, 만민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 절에 보니, 구 절을 다시 함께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살리시고 우리 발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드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역사하심을 찬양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발걸음을 흔들 수 있는, 즉 우리가 실족할 수 있는 요소가 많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십 절에 보시면 우리를 실족시킬 수 있는 그 요소들이 우리를 단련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복을 받고 만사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종종 그런 말로 설득하기도 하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복을 받는 것이 맞죠. 그리고 만사 형통하다는 것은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는 상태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은 만사 형통한 삶을 삽니다.
그런데 전도하는 사람도 또 전도를 받는 사람도 이 복이라고 하면 물질적인 복을 생각하는 것이고 또 만사형통한 삶 역시도 무조건 잘 되고 성공하는 삶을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복을 받고 만사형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은 틀린 말이죠. 오히려 많은 분들이 예수 안 믿을 때는 괜찮았는데 예수 믿고 난 후부터 인생이 너무 힘들어졌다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들을 시험하시는 분이고 단련시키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삶에 고난이 있는 것이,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우리는 성도의 삶에 고난이 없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감당하기 벅찬 고난들을 주십니다. 그러나 고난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올 때 무조건 고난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 저의 어떤 부분을 단련하기 원하십니까? 제가 이 고난을 잘 견딜 수 있도록 도우시고 영적으로 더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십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신다고 했습니다. 어, 은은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가야 불순물이 제거됩니다. 뜨거운 불 속에 몇 번이고 들어가야 순도가 높은 은이 되는 것이죠. 고난이 없이는 불순물들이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생 가운데 고난의 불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 지점을 너무, 너무나 잘 알고 계셔서 사랑하는 자들을 고난의 불 속에 넣어 담금질하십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성숙하도록 고난을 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이겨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단련하셨는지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으로 들이셨나이다. 십일 절에 어, 그물에 걸리다, 또 짐을 허리에 맨다라는 상징적인 표현이 어, 사용되었는데요. 이런 표현들은 에스겔서에서 발견되는 그런 표현들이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 생활을 뜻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 새가 그물에 걸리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고난의 그물에 걸리게 하십니다. 빠져나올 수 없는 고난의 그물에 걸린 것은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등에 무거운 고난의 짐을 어, 지우십니다. 우리의 고난의 짐을 안 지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연단을 위한 무거운 짐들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십이 절에도 고난을 상징하는 두 가지 표현이 나오는데요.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로 말을 타고 갔다라는 이 표현은 전쟁에서 패해서 적군의 말 발굽에 짓밟히는 장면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과 불을 통과했다는 표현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표현인데요. 유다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귀환할 것을 예언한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나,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로 말을 타고 갔다. 그리고 물과 불을 통과했다라는 이 두 표현은 모두 남유다의 멸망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수많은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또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최우선순위로 두는 신앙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고난은 단련의 과정이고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이죠. 어, 제가 군대 얘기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어, 군대에서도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을 또 보고 배운 것이 있기 때문에 가끔씩 나누기도 합니다. 민간인, 민간인으로 있다가 훈련소에 딱 들어가면 칠 주간 군사훈련을 받죠. 대학교 다니다가 온 이십 대 젊은이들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악으로 깡으로 이렇게 훈련을 받는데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하고 퇴소하는 사람들도 몇몇 있었습니다. 저도 훈련을 받다가 퇴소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나도 그냥 퇴소, 퇴소해버릴까? 라는 생각이 어, 들기도 하죠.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어, 훈련병들이 끝까지 버틸 수 있게 해준 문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주 큰 글씨로 훈련소 벽에 이렇게 딱 어, 적혀 있었는데요. 나를 죽이지 못하는 훈련은 나를 강하게 만들 뿐이다 라는 문구였습니다. 어, 훈련이 너무 힘들지만 이 훈련이 나를 죽이지 못한다면 결국 나는 더 강해질, 강해질 뿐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 오늘 훈련이 너무 힘들었지만 그 훈련이 나를 죽이지 못했으니 나는 어제보다 더 강해졌다. 이 훈련, 훈련병들은 이 마음을 가지고 칠 주간의 훈련을 모두 이겨냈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려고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군에서의 훈련이 민간인의 모습을 제거하고 군인의 모습으로 거듭나게 하듯이 우리 삶 속에 허락된 고난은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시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만들 뿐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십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고난 이후에 하나님은 우리를 풍부한 곳, 즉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하게 체험하는 신앙의 경지로 인도하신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당할 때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고난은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고난이 없다면 신앙의 성숙은 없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고난 중에서도 찬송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고난을 믿음으로 잘 통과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삶의 고난은 우리를 단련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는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영적인 불순물을 제거하고 또 우리의, 어, 우리를 믿음으로 든든히 세우시기 원하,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그 믿음을 가지고 고난 중에도 찬송하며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고난 이후에 우리를 풍부한 곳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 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중고등부 교회학교를 통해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복음을 만나도록, 그리고 대학부, 청년부, 이엠 사역을 통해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역 예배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구역장님들이 예배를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도록, 구역장님들이 그 섬김을 통해 각 개인이 먼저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일본의 문일배 선교사님, 페루의 윤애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